생활비, 교육비, 여기저기 돈 들어갈 때 많은 주부들. 그런데 전기료는 얼마나 나오세요? 아, 전기요금 쭉 좀 내려보고 싶다. 아까운 것은 둘째 치더라도 깜빡깜빡 건망증에 자칫 위험한 상황도 일어날 수 있다는데요.
안스러운 코드는 빼야 되는데 자꾸 까먹게 되네요.
맞아요. 매번 코드 뽑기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닐 텐데요.
전기코드 빼지 않아도 알아서 차단해줍니다.
아이디어맨의 일터는 어떨까요? 전기선을 따라가 보면 뭔가 낯선 것이 눈에 띕니다. 바로 절전 콘센트라는데요. 사용 모습 한번 살펴볼까요? 조절 레버를 돌려서 원하는 시간을 설정하면 그 시간 후에는 알아서 전원이 차단되니 난방용품에도 안성맞춤이겠죠? 사람의 건망증을 보완하기 위해서 태어난 타이머. 아이디어맨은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타이머 제작의 길을 달려왔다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기계의 작동을 멈추는 것뿐만 아니라 전력 자체를 차단해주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퍼뜩 들었다고 합니다. 그 연구를 몇 번이고 거듭한 결과 개발품이 세상에 나왔답니다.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을 텐데요. 가전제품을 사용하다가 잠깐 한눈 팔거나 급히 나갈 때 깜빡하고 그대로 작동시켜 놓았던 경우 말이에요. 어, 저거 위험한데. 이렇게 낭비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요소까지. 절전 콘센트라면 완전 차단 가능하겠습니다. 사용하지 않아도 콘센트를 꽂아 알아서 전력 자체를 차단해준다 이 말씀이에요. 안전성, 편리성, 경제성까지 한 번에 잡기. 그 방법을 찾았습니다.
에너지 절약 어렵지 않아요.